제프리의 부모. 제프리 다머는 1960년 5월 21일 위스콘신주의 밀워키에서 어머니 조이스 아네트와 아버지 라이오널 허버트 다머 부부의 이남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독일과 웨일스 출신의 조상을 둔 아버지 라이오널은 마케트 대학에서 분석화학을 공부하고 있었으며 후에 분석화학 박사가 됩니다. 어머니 조이스는 노르웨이와 아일랜드의 조상을 뒀고 주부였다가 나중에 심리사회 상담 전공으로 석사학위를 취득합니다. 다머 일가는 위스콘신의 중산층 가정이었습니다. 제프리가 태어났을 때 그의 부모는 제프리의 살인 장소로도 쓰인 위스콘신주 웨스트 앨리스라는 곳에 있는 그의 조부모 집에서 살았습니다. 아버지 라이오널은 그 당시 분석화학 석사 과정에 있는 대학원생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결혼 전 텔레타이프 강사를 했으나 결혼 후에는 가정주부였습니다. 이 두 부부는 결혼 생활 18년간을 부부싸움으로 집을 꾸민 부부였습니다. 라이오널은 분석적인 생각을 하는 성격이었던 반면 조이스는 매우 감정적인 성격으로 정반대 성격이었다고 하지만 음양의 조화도 있을 터인데 이 두 부부는 여기에 해당 사항이 없었습니다. 이들의 불화는 이혼하고 제프리가 감옥에서 피살된 후 그의 뇌를 영구형으로 남길 것인가 아들의 유언대로 화장을 할 것인가를 놓고도 마지막까지 이어집니다. 어머니의 정신적 문제. 조이스는 결혼하자마자 곧 제프리를 임신합니다. 하지만 결혼 관계를 힘들게 할 정도의 어려운 임신 과정을 겪습니다. 제프리를 임신한 기간 중 구토, 현기증, 두통, 특이한 어떤 신체적인 경직 등을 겪었고 의사는 모르핀이나 페노바비탈 같은 약을 조제해 줬습니다. 라이오널에 따르면 조이스는 임신 중 발작을 일으켰고 의사로부터 정서 불안으로 진단받아 약물을 상용했고 임신 중에도 우울증과 입덧을 치료한다는 명목으로 몰핀이나 바르비투르산 알약을 하루 26개나 먹었다고 합니다. 라이오널은 이러한 약물이 기형을 유발할 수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조이스는 남편의 이런 주장을 부인했고 그런 주장은 단지 나를 아들의 범죄에 가담하게 하려는 시도였다고 말했습니다. 출산 후 그의 어머니 조이스는 산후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산후 우울증은 단순한 우울증이 아닙니다. 그 증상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아이의 건강이나 사고 발생에 대한 과도하고 부적절한 걱정, 아기에 대한 관심의 상실, 아기에게 적대적이거나 폭력적인 행동, 자신이나 아기에게 산모 자신이 해를 끼칠 것 같은 두려움, 자살이나 영아살해에 대한 강박적인 사고 등.
꽤 심각한 질병입니다.
산후 우울증 증세는 정상적인 모자 간의 유대감 형성을 방해하며 유아 발달에 심각한 영향을 끼칩니다. 해당 증세를 보이는 어머니의 경우 보육 방식의 모순을 보이며 어머니가 산후 우울증을 겪은 아동들의 경우 정서 및 행동 발달 장애를 보일 확률이 더 높게 나타났으며 정신건강상 반항성 장애, 행동장애, 과잉행동을 보일 확률도 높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다.
그녀는 출산 후 몇 년 동안 여러 가지 정신적, 육체적 질병에 시달렸으며 그중 일부는 장기간 침대에서 보내게 됐고 약물 중독으로 이어졌습니다. 병균을 두려워했던 조이스는 갓난 아기인 제프리를 조부모조차 만지지 못하게 했고 본인도 오직 사진을 찍을 때나 기저귀를 갈아줄 때만 그와 접촉했습니다. 이렇게 세균에 예민하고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가벼운 질환이나 통증 등을 큰 병의 신호로 여기고 불안해하면서 병원을 찾는 것을 건강염려증이라고 합니다. 이는 불안장애의 범주에 속합니다.
결벽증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불안장애는 유전이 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그러나 제프리에게 조이스처럼 불안장애가 있었는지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불안장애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강박장애나 강박성 성격장애와 관련 있는 침투적 사고는 제프리의 의식 잃은 남자 옆에 눕는 반복적인 사고에 나타난 것이 아닌가 합니다. 여기서 침투적 사고는 원치 않거나 심지어 거부하는 사고가 의식에 계속 떠오르는 것을 말합니다. 아버지 라이오널. 제프리의 아버지 라이오널은 10대 시절 충동적이고 공격적인 성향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이 10대였을 때 열등감과 행동으로 옮기지는 않았지만 살인, 방화, 폭파 충동을 느꼈으며 이러한 자신의 성향이 아들 제프리 다머에게 영향을 준 것이 아닐까 생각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는 사제 폭탄을 만들어 학교에 가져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탈적 공상과 미수에 그친 행동이 제프리에게 유전되어서 그의 범죄를 일으키는 데 일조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많습니다. 심리학자 스탠리 리슈만은 건강한 대학생들에게 질문을 했는데 놀랍게도 성폭행, 고통을 수반하는 성행위, 노인이나 가까운 사람에 대한 학대, 동물이나 아동에 대한 폭행 등 일탈적인 공상은 이들 사이에서 일반적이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부모의 부부싸움과 제프리. 제프리와 동생 데이비드를 낳으면서 이어지는 정신적 문제로 어머니 조이스는 제프리를 돌볼 여력이 없었습니다. 아버지 라이오널조차 주로 자신의 경력에 신경을 쓰다 보니 종종 집에 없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양친 모두 아들에게 점점 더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가정폭력과 빈곤이 동반된 불행한 성장기를 거치는 대다수의 연쇄살인범에 비하면 제프리 다머의 생활 환경은 평범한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폭행까지는 당하지 않았어도 부모의 심각한 방임이나 방치, 그리고 애정 결핍 속에 성장했습니다. 학교 친구들은 다머가 우울하고 어울리기 힘든 특이한 외톨이였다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1962년 9월 제프리 가족은 아이오와주 에임즈로 이사했습니다. 아버지가 그곳에 있는 아이오와 주립대학에서 박사 과정을 밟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1964년 3월 4살도 채 되지 않은 제프리는 탈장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러한 경험 이후 평온하고 활기찬 아이였던 제프리는 조용하고 내성적인 아이로 성장하게 됩니다. 1966년 가을에 라이오넬은 박사학위를 받고 오하이오주 에크론에 있는 공장의 연구부서에 화학자로 취직합니다. 그 후 다머 가족은 인근 도일스타운으로 이사했으며 이곳에서 제프리 다머는 1966년 10월부터 헤일즈 하베이 초등학교에 다녔습니다. 그는 학교에 가기를 꺼렸고 유난히 수줍음을 많이 탔고 학교 운동장에서도 다른 아이들과 거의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프리는 몇몇 놀이 친구들을 가지고 있었고 그는 이후 회고하며 말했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 나는 다른 사람과 다르지 않았다. 1966년 12월 18일 6살 어린 그의 남동생 데이비드가 태어났습니다. 그 후 제프리는 1968년 오하이오주 베스에 있는 숲이 우거진 큰 집에 정착했습니다. 제프리와 데이비드는 딱히 공통점이 없어서 그다지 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제프리 다머는 베스 초등학교로 전학하며 나중에 그래미상 수상자가 된 조 헨리와 함께 수업을 듣게 됩니다. 이때 제프리 다머는 아버지에게 동물의 뼈를 안전하게 표백하고 보존하는 방법에 대한 가르침을 받습니다. 당시 제프리가 8살 때 동네 소년에게 성추행을 당했다는 보도가 있었으나 나중에 그의 아버지 라이오널과 제프리 자신 모두 이를 부인했습니다. 1970년 어머니 조이스는 심한 불안 때문에 정신병원에서 몇 주를 보냈습니다. 애초부터 힘들었던 그녀의 결혼 생활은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제프리는 종종 경찰이 와야 겨우 해결되는 부모 사이의 폭력적인 논쟁을 목격하곤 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벌어지는 부모님의 부부싸움은 어린 제프리에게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어느 부모도 그들의 아들에게 시간을 할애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불화가 있는 부부 사이에서 지내는 아이들은 이 불안한 싸움의 원인을 자신에게 찾습니다. 그래서 자신 때문에 부부가 싸운다고 생각하고 급기야 자신이 없었다면 이런 싸움은 없었을 것이라는 왜곡된 인지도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한 유튜버가 부모의 싸움에 이런 죄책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시절 끊이지 않는 부모의 싸움에 냉장고에 있던 소주를 벌컥벌컥 들이키고 싸우는 부모 앞에서 대성통곡을 했다고 합니다. 부모가 모두 어안이 벙벙했다고 하네요. 이는 제프리에게도 해당되었습니다. 어머니의 계속되는 건강 악화와 부모님의 결혼 생활이 파탄난 것을 자책한 제프리는 집 뒤에 가서 나뭇가지와 막대기로 집 뒤의 나무를 치는 것으로 이 좌절에 대응했습니다. 이런 자신 때문이란 왜곡된 인지도식은 제프리를 더욱 위축된 삶, 즉 누구도 자신을 반기지 않는 존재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0살 때부터 그는 점점 더 가족과 멀어지고 숲에서 혼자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무관심해 보였고 말투도 단조롭고 단음절적이었습니다. 걸음걸이와 전체적인 자세가 경직됐고 긴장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제프리를 고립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 그의 아버지는 그를 다양한 스포츠에 관심을 갖도록 하고 그를 보이스카우트에도 보냈지만 이러한 활동에 대한 제프리의 관심은 결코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제프리는 부모님이 언쟁을 벌일 때마다 집을 뛰쳐나와 죽은 동물을 해부하면서 시간을 보낸 횟수가 점점 늘어만 갔습니다. 아버지에게서 받은 과학교재로 놀면서 인근 숲에서 동물과 곤충의 사체를 수집해 표본을 만드는 것이 그의 유일한 취미가 되었습니다. 다머의 친구는 나중에 다머와 함께 곤충을 수집한 것을 회상했습니다. 한 번은 제프리가 좋아하던 여선생님이 있었는데 그녀에게 자신이 채집한 올챙이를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다머의 친한 친구에게 올챙이를 줘버렸고 이를 알게 된 제프리는 격분해서 친구의 집에 몰래 들어가 올챙이가 있는 어항에 엔진 오일을 넣어 올챙이를 모두 죽여버렸습니다. 그가 어렸을 때부터 열광했던 것은 죽은 동물의 사체의 뼈와 내장이었습니다.
그는 생명이 없는 곤충, 새, 작은 설치류를 모아 포름알데히드가 든 항아리에 담아 부모님 집 뒤에 있는 창고에 보관했습니다. 동생 다머에겐 6살 연하의 남동생 데이비드 다머가 있었습니다. 데이비드란 이름은 제프리가 지어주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제프리의 어떤 진술에도 동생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제프리가 재판을 받을 때 동생 데이비드는 한 번도 법정에 온 적이 없습니다. 데이비드는 부모와 달리 자신의 성과 이름을 모두 바꾸고 대중으로부터 사라졌습니다. 보도에 의하면 오하이오주에 있는 신시내티 대학을 졸업했고 안정된 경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또 적어도 2명의 아이를 둔 가족을 갖고 있다고 하네요. 제프리의 군대 시절 같은 방을 썼던 챕쇼는 말합니다. 그는 그의 아버지에 대해 많은 말을 했다. 그는 아버지를 기쁘게 해주길 원했다. 하지만 제프리는 그의 동생에 대해서는 전혀 말을 하지 않았다고요. 살인 이외에 거의 모든 것을 말한 것 같다는 81쪽에 달하는 보고서를 남긴 가석방 보호관찰관인 도나 체스터에 의하면 제프리는 가족 내의 긴장에 대해 말했다고 합니다. 그는 그의 가족과 있으면 불편하다. 왜냐하면 첫째로 그의 아버지는 통제적이다. 둘째로 그는 대학에 다니는 그의 동생과 공통점이 없다.